안녕하세요. 이번 덱은 갤럭시단의 특별한 스킬로 한카리아스를 매우 강력하게 전개할 수 있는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 덱입니다. 이 방법이 재밌는 게 한카리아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덱에도 적용될 수 있는데요. 준비물은 나옹마와 갤럭시단의 조무래기입니다. 갤럭시단의 조무래기를 발동하여 나옹마를 덱에서 강제로 끄집어내면 그 수만큼 덱 압축이 발생하여 보다 빨리 한카리아스 진화체를 뽑을 수 있게 됩니다. 또 이 과정에서 손에 들어온 나옹마를 다시 포켓몬 통신으로 돌리는 방법도 가능하고요. 이런 식으로 순식간에 한카리아스를 만들고 에너지도 두 개만 모으면 더 빨리 공격이 가능하고 또 앞에 덱 압축을 해놓은 snowballing을 더해서 한카리아스 특성으로 난천주인님을 더 빨리 찾으면 상대에게 순식간에 강한 데미지를 먹일 수 있게 됩니다. 바로 해보겠습니다. 배틀. 자, 상대를 찾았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고요. 후공입니다. 물속성, 나옹마. 자, 나옹마 뽑고 완료. 자, 펄기아. 몬스터볼. 마나피 써야 되지 않니 너? 그래. 천천히 하자 우리. EV도 나왔고. 자, 요걸로 나옹마를 뽑아줍니다. 그러면 이제 확률적으로 몬스터볼을 썼을 때 딥상어동이 나올 확률이 100%죠. 딥상어동 나왔고요. 소환. 에너지 붙여줍니다. 차례 끝내기. 그리고 다음 턴에 이제 갤럭시단으로 뽑은 나옹마를 포켓몬 통신으로 또 돌려줍니다. 그러면 확률상 한 바이트가 나올 확률이 조금 있겠죠. 자, 리프로 빠져주고요. 자, 마나피 나오면서 샤미드까지. 와, 이러면은 큰일 났는데요. 자, 저도 이제 빠르게 한카리아스 나와줘야 됩니다. 자, 이러면 이론상 다음 턴에 4에너지가 모이게 되네요. 먼저 박사의 연구를 먼저 써줍니다. 요걸로 한 바이트를 만약 못 뽑는다면 포켓몬 통신을 쓰면 되는데 뽑았다면 쓸 필요가 없죠. 일단 여기 줘. 차례 끝내기. 아, 상대 근데 전개가 너무 잘 됐는데? 박사의 연구. 제발 나와서 그냥, 오우, 나와서 그냥 공격 갈겨줘. 안 나오냐? 아, 저건 좀 에반데. 자, 한카리아스. 여기서 이기려면 한카리아스 하나 더 뽑아야 돼. 먼저 포켓몬 통신으로 나옹마를 다시 넣어줍니다. 나옹마를 넣어. 자, 그러면 이론상 딥상어동이 들어왔으면 좋은데 안 들어왔죠. 자, 갤럭시단의 조무래기로 방금 넣은 걸 다시 들고 옵니다. 자, 나옹마 나왔고요. 이제 이 쓸모없는 나옹마를 거칠게 깎기로 버려줍니다. 와, 이거 완전 그냥 오지게 재활용하는 거죠. 자, 망토가 나왔고요. 이러면은 해볼만한데? 그래서 죽이고 맞고 이겼네.
빠르게. 시간 없어. 드래곤 클로. 슝. 딱. 자, 죽이고요. 다음 턴에 펄기아 나오면 비주기를 쓰지 않는 이상 한카리아스 못 잡거든요? 비주기를 쓰지 않는 이상. 자, 이겼습니다. 저 자식 자기가 이겼다고 자만했겠죠? 하지만 망토를 낀 한카리아스를 이길 수 없죠? 라고 했지만 얘가 망토를 꼈네요. 이건 예상 밖인데? 아씨, 큰일 났네요. <laughs> 자, 여기서 이제 딥상어동이 나왔네요. 딥상어동이 나왔고, 자, 딥상어동. 아씨, 여기서 끝내야 되는데. 아, 자, 딥상어동 하나 더 키워주고, 난천 발동. 드래곤 클로. 야, 그냥 좀 죽어라 그냥. 아으 땅. 자, 너 여기서 회복을 못하거나 후퇴를 못하거나. 아씨, 태용은 좀, 아. 어? 태용으로 뭐하게? 아! 야, 그거 아니야, 너. 어? 너 딥상어동한테 맞는다? 너 상처약 없잖아. 야, 허튼, 야, 이상한 생각하지 마, 너. 그런 식으로 해서 한카리아스를 잡겠다 그건데, 한카리아스는 미안하지만 EX가 아니야. 아, 상처약이 있네? 아니, 상처약이 왜 있는 거야 도대체? 아, 하지만 여기서 상처약까지 나왔는데, 아, 근데 이거 미안해서 어떡하지? 아, 상처약까지, 와, 씨, 반전에, 망토에 상처약까지 지금 반전에 반전에 반전이었지만 나 또한 한 바이트가 있네. 와. <laughs> 어우, 야, 진짜 진땀 승부였다. 와, 씨.